백승재 기자의 뉴스 Y. 자, 백승재 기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중부일보 백승재입니다.
예. 자, 지방자치단체가 제공하는 혜택을 확인해서 또 신청까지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나왔다고 하는데 이 소식을 좀 자세하게 전해주시죠.
보조금 24 서비스는 내가 받을 수 있는 국가보조금을 정부 24에 접속해서 한 번에 확인하고 신청까지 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이 서비스가 이 지방자치단체가 제공하는 혜택까지 확대됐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오늘부터 다음 달 15일까지 인천의 미추홀구 연수구와 대구의 서구, 충남의 청양군 등 전국 13개 시군구에서 보조금 24 시범 운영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예.
방금 말씀드린 대로 시범 운영 기간엔 인천에선 미추홀구와 연수구 2개의 지자체가 있고요. 대구는 동구와 서구 등 5개의 지자체, 충남은 보령과 아산 등 6개의 지자체가 있습니다.
예.
보조금 24는 지난 4월 중앙부처가 제공하는 300여 개 서비스를 대상으로 정식 개통됐는데 다음 달엔 지방자치단체가 제공하는 6천여 개의 서비스를 추가 포함해서 확대 개통될 예정입니다. 확대되는 지자체 서비스에는 출산 장려금 지원, 저소득 어르신 무료 틀니 지원 등이 포함되고 본인만 확인할 수 있던 서비스를 동일 세대 내의 가족이면 동의를 받아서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출산 장려금도 지원하고 또 저소득 어르신들 무료 틀니도 지원하고 이런 게 내용이 이제 포함이 돼 있고, 그러면은 정부 24에 접속을 하면은 지자체가 제공하는 혜택 중에 어떤 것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네. 네네. 우선 전국 13개 시군구에서 우선 공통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게 출산장려금 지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리고 영유아 발달 지원 서비스, 장애인 보조기기 렌탈 서비스, 저소득 어르신 무료 틀니 지원, 중증 장애인 활동 지원 등 이렇게 5가지인데요. 인천 지역에선 대학생 학자금 대출 이자 지원, 청년 월세 비용 지원, 고령 운전자 면허증 자진 반납 교통비 지원, 드림 체크카드 지원, 아빠 육아휴직 장려금 지원 등 5가지가 있습니다.
네.
대구에서는 청년 사회 진입 활동 지원금과 청년 희망적금 등 5가지가 있고, 충남에선 충청남도 농어민 수당, 효도수당, 장수수당 등 5가지가 있습니다.
아, 효도수당도 있네요. 네.
네네.
자, 그러면은 인터넷을 할 줄 모르는 그런 어르신 등 뭐 이렇게 디지털 소외계층이 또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 분들은 온라인에서 지자체가 제공하는 혜택을 확인하고 신청하는 게 이게 또 이제 어려울 수가 있는데 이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면?
디지털 소외계층은 주민센터를 방문하셔가지고 보조금 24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주민센터에 갈 때 본인의 신분증을 지참해서 보조금 24 신청서를 제출하면 되는데요. 가족 정보를 입력하고 가족이 받을 수 있는 정부 혜택 목록을 수령한 뒤에 상세 내용을 확인해서 신청하면 됩니다.
예.
또한 정부는 거동이 불편한 분들과 위기 가정 등에 대해서 찾아가는 보조금 24 서비스를 새롭게 선보일 예정입니다. 정부가 방문 대상을 선정해서 취약계층과 위기 가정 등에 대해서 방문 계획을 수립하고 이후에 가정에 직접 방문해서 상담을 진행하는데요. 여태까지 이제 이것도 저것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주민센터에 직접 전화를 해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아까 언급한 대로 오늘부터 다음 달까지 인천에서는 미추홀구와 연수구 이렇게 두 개 지자체에서 시범 운영될 예정이니까 이 지역 주민들의 경우 자신이 혜택받을 수 있는 서비스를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행정안전부는 시범 운영 지역인 전국 13개 지자체와 함께 보조금 24 시스템의 개선 사항과 주민의 의견 등을 살펴보고 서비스의 전국 확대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예. 자, 여기까지는 이제 그 보조금 24에서 지자체가 제공하는 그런 혜택을 확인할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었는데, 그리고 시민을 대상으로 하는 그 또 다른 서비스를 또 설명을 좀 해드리고 싶은데, 마을 세무서 제도가 있어요.
네네.
이 마을 세무서 제도라는 게 이게 어떤 내용입니까?
네네. 인천시는 지역 내 세무사들의 재능기부를 받아서 마을 세무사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보통 납세자들이 세금 고충이 있는데 경제적 여건으로 전문적인 세무 상담 서비스를 받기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납세자들은 지역에서 활동 중인 세무사들의 협조를 받아서 국세와 지방세에 대해서 무료 세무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
인천시는 2016년 마을 세무사 제도를 도입한 이후 현재까지 총 9,600건의 세금 상담으로 납세자들의 세금 고민을 해결해주고 있는데요. 지역 내 마을 세무사는 총 62명입니다. 예를 들어서 20대 근로자의 경우 내년 초에 근로소득을 위한 연말정산 자료를 제출해야 하는데 만약 이 근로자가 부양가족이 없는 단독 세대이다 보면 상대적으로 세금에 대한 부담이 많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연말정산 환급이라는 혜택을 받지 못하더라도 추가 부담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궁금할 텐데요.
예.
이때 마을 세무사에게 문의하면 국가에서 청년들에게 다양한 조세 지원 제도를 시행하고 있다는 내용을 알려줄 겁니다. 조세 특례 제한법상 중소기업에 취업한 청년에게 소득세 감면을 하고 있는데 이 정보를 얻을 수 있고 상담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꼭 마을 세무사에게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하튼 지방자치단체가 제공하는 그런 혜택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또 우리 시민들의 행복도 더 커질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뭐 당연히 들죠. 네. 자, 여기까지 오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뉴스와이 중부일보 백승재 기자와 함께 했습니다.